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구백육십팔 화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구백육십팔 화에서는 원피스란 이름의 의미가 공개됐었는데요. 원피스란 이름은 세간의 사람들이 해적왕 골디로저의 부, 명예, 힘, 손에 넣은 모든 것을 통칭해서 하나로 잇는 대비보, 원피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손에 넣은 골디로저는 로저 해적단을 해산하고, 이후 로저는 과거 어인섬을 향할 때 만물의 소리의 능력으로 해왕류의 목소리와 함께 해왕류들의 대화를 들은 것을 생각하며 십 년 후에 해왕류들의 왕 포세이돈 시라호시가 태어나는 말과 두 명의 왕이 또 만나는 날을 줄곧 기다려왔다는 해왕류의 말을 듣는데요. 이후 골디로저는 그 목소리로 분명 누군가가 태어날 것이며 또한 누구는 우리를 뛰어넘어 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저와 오뎅은 마지막 연회에서 서로 해보자고 하며 이십 년 너머의 미래를 기다린다고 하면서 우리는 너무 빨랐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로저 해적단이 해산하고 코즈키 오뎅이 로저 해적단에서 나올 때 오뎅은 로저가 레일리에게 했던 대사와 같이 자신은 죽는 게 아니라며 지금까지의 쇄국은 의미가 있었지만 언젠가 조이보이가 나타난 날 때까지 와노쿠니를 개국해야 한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데요. 지금까지 이 모든 떡밥을 종합해보면 원피스는 로저가 손에 넣은 모든 것이며 로저는 라프텔에서 막대한 보물과 세계의 모든 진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라프텔에서 세계의 모든 진실을 알았지만 당시에는 포세이돈이 태어나지 않아 자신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일렀다고 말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골디로저는 십 년 후에 포세이돈 시라호시가 태어나고 이후 크는데 십오 년 걸리는 총 이십오 년의 후의 미래와 로저 해적단을 뛰어넘을 누군가를 위해 대해적 시대를 연 것으로 보이며 코즈키 오뎅 또한 이 때문에 개국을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뎅의 대사 중 지금까지의 와노쿠니의 쇄국은 의미가 있었지만 언젠가 조이보이가 나타날 날 때까지 개국해야 한다는 대사로 보아 조이보이는 어떤 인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포세이돈과 같은 명칭으로 보이며 해왕류가 말한 두 명의 왕이 또 만나는 날을 기다렸다는 말은 조이보이와 포세이돈의 만남을 의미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다 센세가 로저 해적단이 해산할 때 반어법을 사용한 것과 오뎅의 눈물 맺힌 웃음은 라프텔에서 막대한 보물을 본 로저의 모습이 연상되는데요. 즉 골디로저가 라프텔에서 본 것은 공백의 백 년의 슬픈 역사를 조이보이가 어떤 매개체를 통해 자신의 이름답게 재미있게 표현했기 때문에 골디로저와 로저 해적단은 눈물 나올 정도로 웃었던 것이 아닐까요? 또한 과거에 로저와 오뎅이 이십 년 너머의 미래를 위해 했던 일들과 골디로저가 레일리에게 나는 죽지 않는다고 했었던 대사, 그리고 코즈키 오뎅 또한 나는 죽는 게 아니다 라는 대사를 보면 라프텔에 있었던 막대한 보물은 죽은 후 환생을 시켜주는 어떤 것이나 또는 자신의 의지를 이룰 수 있도록 해주는 어떤 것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와노쿠니로 넘어와서 과거 코즈키 오뎅의 가신이었던 덴지로가 와노쿠니를 돌아다니며 돈을 빌리거나 갚거나 하는 일을 했던 것으로 보아 현재 오로치의 호위무사인 환전상 쿄시로는 덴지로와 관련 있지 않을까 생각되며, 그렇게 되면 히요리를 살려준 것도 쿄시로로 생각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